안녕하십니까. 오, 씨, 안돼. 오, 오케이. 오, 쉣. 네. 오늘의 음식 라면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아우, 잘 먹겠습니다. 밥까지 말아 먹고 싶지만, 오씨, 비주얼 장난 아닌데. 오, 쉣! 잠시. 잠시. 아, 씨. 빨리 죄송합니다. 잠시. 팬티가 아니고, 뭐고, 시댕. 아, 죄송합니다. 욕을 해가지고. 일단 나중에 치울게요. 아, 팬티가 아닙니다. 팬티가 아니고, 그거 뭐고, 운동할 때 입는 속바지. 그거요. 와, 씨, 라면 비주얼 장난 아니에요. 오늘. 어제 술을 먹은 관계로 거기다 제가 라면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라면을 먹겠습니다. 씨, 이거 꺼진 거 맞나? 잠시만요. 아, 씨, 무야 되는데. 라면에 새우랑 소세지랑 계란으로 단백질을 보충을 하고 그래 먹습니다. 오늘은 이제 일단은 먹기 전에 이거 좀 뜨거운 걸 나 싫어해가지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어제 시킨 커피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집 청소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라면을 먹고, 아, 라면을 먹을 예정이고, 먹고 전 잠깐 밖에 나가서 커피숍에서 이제 내일 운동 프로그램 이런 걸 좀 짤 생각이거든요. 그렇게 할 예정이고, 지금 세탁기 돌리고 있는데 좀 시끄러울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네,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좀 어찌 나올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먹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 종일 청소했어, 청소. 이 조그만한 집에 치우기가 왜 이래 힘든지. 그냥 이게 제 형님 말하더라고. 그거 습관이라고, 청소는. 그래갖고 조금 저도 이번 주에는 좀 집에 들어오면은 청소기도 좀 돌리고 하긴 했거든. 근데 이게 매일매일 하는 거는 좀 잘 안 되더라고요. 매일매일 좀 지쳐. 이번 주 좀 오자마자 집에서 쓰러져서 자고 막 이런 적도 있고 이래가지고. 근데 계속 이제 조금 제가 스스로 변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집이 주말에 몰아서 안 치우는 걸로. 근데 아침에 저 같은 경우 분리수거에 쓰레기 버리는 거를 하는 게 좀 쉽지 않더라고. 눈 뜨자마자 바로 뛰어나가야 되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먹겠습니다. 이게 거의 첫 끼예요, 첫 끼. 지금 시간이 거의 2시 40분 정도 돼가는데 오늘 11시 40분쯤에 일어난 것 같아. 어제 좀 늦게 잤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라면은 항상 맛있는 것 같습니다. 소세지, 새우. 나중에 저녁에는 제육볶음을 만들어 먹을 생각이고, 그리고 자, 재료는 다 샀거든. 소고기 볶음밥도 만들어야 됩니다. 밥을 먹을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밥은 안 말아먹기로. 라면도 한 개밖에 안 끓였어요. <clears throat> 진짜 잘 끓였네. 역시 저는 라면을 좀 잘 끓인 것 같아. 아, 뜨거워라. <clears throat> 늘 똑같지만 오늘도 지금 온몸에 근육통이에요. 지금 왜 이렇게 근육통이 많은지 모르겠다. 원래 제가 안성탕면, 삼양라면 좋아하거든. 근데 오랜만에 신라면 끓여 먹어봤 그러는데 맛있네, 신라면도.
지금 옷을 입고 있는 이유는 그거 지금 환기시킨다고 내가 문을 다 열어놨거든. 그래서 지금 옷을 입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맛있다. 오, 쉣! 왜 이러노? 아. 오늘 뭔가 잔실수가 많은 하루네. <clears throat> 사실은 어제 제가 그 수입 과자 알죠? 수입 과자. 거기서 내 과자를 좀 많이 샀거든. 그래가지고 아침에 눈 떠서 그 찹쌀 과자 알죠? 찹쌀. 그거 양껏 먹고 그랬어요 오늘. 아. 먹어봐. 아, 진짜 뜨겁다. 와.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뭐 이거 하나 먹는데 10분이 걸리나? 아, 5분 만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그거지. 식훈다고 좀 기다렸잖아. 그만하네. 잘 먹었습니다. 국물은 뭐 갖다 버릴게요. 국물 뭐 가끔씩 진짜 배고프면은 다 먹긴 먹는데 오늘은 별로 다 안 먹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저는 좀 설거지만 좀 하고, 죄송합니다. 굿올데이즈라는 커피숍 가서 혼자서 조금 내일 운동 프로그램이라든지 좀 짤 계획이고, 나중에 저녁에 친구가 치킨 먹자고 하긴 하던데, 만약에 먹으면은 뭐 먹방을 하긴 힘들 것 같고, 안 먹더라도, 먹더라도 나중에 라방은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이거 이제 업로드하고 설거지하고 밖에 나가서 내일 운동 프로그램이라든지 다음 주 운동 프로그램이라든지 짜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네, 나중에 뵐 수 있으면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